목장갑 하프로입니다. 목장갑을 늘 끼고 있어서 목장갑이라고, 목장갑 하프로라고 이제 닉네임 비슷한 걸 지었는데, 오늘은 목장갑을 안 꼈습니다. 아, 오늘 저 할 게 칩샷이라서. 근데 이제 그 전에 좀 고해성사를 좀 해야 되겠어요. 제 마음도 좀 무겁고, 얼마 전에, 그러니까 저번 주에 친구들하고 이제 같이, 어, 뭐 고등학교 친구들하고는 뭐 그 네 명 이렇게, 예, 오붓하게 이렇게 간 적이 없는데 한번 갔어요. 갔는데 한마디로 개쪽을 당했죠. 어, 뭐 어차피 저 그린이 조금 작은 그린이라서 뭐 세컨 샷 오늘 못 시킨 것은 뭐, 뭐 연습 부족도 있고, 어, 그러고 뭐 실력도 거기까지겠죠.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칩샷이 하나도 안 됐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 전반 홀에 온그린을 한 번도 못 했어요. 근데 칩샷 성공을 아홉 번 중에 한 번 했습니다. 대부분 탑볼을 때리고 주눅이 드니까 뒷땅도 때리고 제대로 맞춰본 적이 없어요. 이게 왜 이럴까? 저도 당황했죠. 그래서 이제 저번에 이제 그 한두 달 전에 이제 갔을 때는 뭐 아이언으로 온그린 뭐 하는 건 뭐 그렇다 치더라도 그래도 뭐 칩샷이 어느 정도 돼서 한 칠십육 타 정도를 쳤어요. 근데 저번 주에 갔을 때는 열 개를 더 쳤어요. 그러니까 오비 한 방 안 내고 팔십 대 중반을 쳤습니다. 칩샷은 한 열, 한 서너 번 했죠. 근데 그 중에서 한 번 성공했습니다. 아, 제 스스로에게는 뭐냐면은 이 돌아버릴 일이었어요. 그런데 그 원인을 뭘까? 그 원인이 뭘까? 도저히 알 수 없어서 칩샷이 왜 그렇게 안 될까? 아, 국과수에 의뢰한 결과 그 원인이 나왔습니다. 뭐냐면 제가 깜빡깜빡 잊고 있는데 그 깜빡깜빡 잊는 걸로 인해서 결과가 엄청나게 달라져 버리는 것들이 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거는 이제 드라이버에도 있고, 저 드라이버 이렇게 잡으면 제 나름대로 기준이 있잖아요. 근데 어떤 날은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갔다가 그 기준이 생각이 안 나. 그러면 어? 뭐였지? 하면서 치다가 보면 몇 홀 지나다 보면 이제 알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아이언도 똑같아요. 물론 이번에 갔을 때는 아이언도 기준이 없었어요. 마지막 한 세 홀 남겨놓고 그 기준이 생각났어요. 예, 그래서 뭐 다 무난하게 칠 수 있었지만 기준이 없는 거야. 그리고 뭐냐 하면 이 기준이라는 것이 조금 더 미세한 스윙, 그러니까 퍼팅이나 칩샷 할 때 그때 기준을 잃어버리면 한마디로 뭐 연습도 안, 안 하고 뭐 필드에 자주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 기준이라도 없으면 어떻게 되느냐, 망해, 망해버립니다. 그걸 절실하게 제가 느꼈어요. 그게 뭐였느냐, 두 가지였어요. 첫째, 그냥 자연스럽게 하면 칩샷에서 이십 미터 남았다 하면 이러잖아요. 제가 칩샷 할 때 아, 퍼팅 하듯이 그대로 이렇게 하면 된다고. 예? 그런데 그날은 어떻게 됐느냐, 딱 가니까 아직까지 잔디는 올라왔지만 이게 맨 땅이었거든요. 그래서 뭐냐면 왼 팔꿈치가 긴장을 하더라는 거예요. 왼 팔꿈치가 긴장을 해서 이렇게 펴버리면, 펴버리면 칩샷은 망합니다. 예, 제가 예전에 블로그에서 한번 그런 적이 있는데, 이렇게 칩샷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그리고 제일 실수 많이 하는 게 뭐냐면 이렇게 편다는 거예요. 이렇게. 예, 제가 그 용어를 이렇게 말씀드리자면 이거 핀 게 아니고 이게 뒤집어 버린 거예요. 이렇게. 이게 더 이상 못 펴서 그렇지 이게 뒤집어 버린 거거든요. 뒤집어 버리면 안 돼요. 얘는요, 펴려고 밑에 쭉 내리면은 완전히 펼 수가 없어요. 이게 완전히 펴는 거고, 이게 완전히 펴는 거고, 이렇게 살짝 굽게 돼 있어요. 이렇게 쳐주면 이게 살짝 굽게 돼 있다고. 이 굽은 상태로 칩샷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그냥 하는 거지 이걸 펴버리는 게 아니에요. 완전히 펴버리는 게 아니에요. 폈다는 자체가 힘이 들어갔다는 거거든요. 이거는 제가 볼 때는 투어 선수든지 프로 선수든지 제가 볼 때는 여기에 대해서 반대 의견을 내는 사람 한 명도 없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아, 칩샷 할 때 왼쪽 팔꿈치는 이렇게 힘을 늘어뜨리면 살짝 굽게 되는데 이걸 펴야 됩니다 하고 주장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을 거예요. 왜냐? 안 펴니까. 안 펴니까. 근데 긴장이 되고 이렇게 하면요, 타이거 우즈 선수도 실수했잖아요. 긴장이 되고 하면, 아, 이거 이렇게 펴고 하면은 유도리가 있잖아요. 약간씩. 예, 약간씩 이렇게 유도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뭐냐면 유도리가 없기 위해서 이렇게 긴장을 해서 펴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무조건 뒷땅 타버립니다.
그리고 이게 원활하게 이렇게 퍼팅하듯이 이렇게 스윙이 안 돼요. 얘를 펴버리면 뻗어게져 버려요. 뻗어게져 버리면. 그죠? 예. 그래서 돌아와서 며칠 고민하다가 이걸 발견하고 제가 한번 쳐봤어요. 뻣뻣하게 하면은 그래도 이렇게 뭐 원하는 궤도대로 날아가지 않느냐 싶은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부드럽게 했을 때 더 부드러운 스윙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부드럽게 해서 그냥 늘어뜨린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해야 얘가 손목도 부드럽게 하고, 그러니까 얘가 풀 풀어줄 때 풀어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뻣뻣해져 버리면 뭐냐 하면은 얘가 손목도 그렇고 뻣뻣한 상태에서 이렇게 하니까 스윙 자체가 뻣뻣해 가지고 탄력이 없는 거예요. 칩샷도 탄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퍼팅도 탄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냥 이렇게 뻣뻣하게 해서 이렇게 로봇 같이 하는 게 아니라 그 와중에 기계적으로 하지만 그 와중에 유연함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 유연함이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뭐냐 하면 이 맨땅이다 보니까 뭐냐 하면 얘를 쳐내야 된다는 그런 느낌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이 뻣뻣한 상태에서 이걸 쳐내야 된다고 해서 얘가 볼 쪽으로 이렇게 스윙을 한 거예요. 이 볼 쪽으로 스윙하면 안 돼요. 퍼팅할 때도 이렇게 해서 볼 쪽으로 스윙하는 게 아니잖아요. 목표 쪽으로 이렇게 스윙이 돼야 되지. 그러니까 얘는 뭐냐 하면은 스윙하는 와중에 맞춰 나가야지 뭐든지 볼 쪽으로 볼을 때려야 되겠다고 하는 순간 이거는 실패합니다. 왜냐? 여기서 멈춰버리게 돼요. 물론 가죠. 예. 얘가 원심력에서 가긴 가는데 여기서 그냥 치게 돼 있다는 거예요. 이러면 안 돼요. 유연함 속에서 얘가 hitting이 있는 거지, hitting을 하기 위해서 이래 하면은 유연함이 없어져 버려요. 예, 그거를 깨닫고 반성을 많이 했죠. 그래서 쳐보면 뻣뻣한 상태에서는 얘가 더 이렇게 축 잘 맞는 것 같지만 이거 바깥에서 해버리면 전부 뒷땅입니다. 자꾸 몇 번 뒷땅 치면 어떻게 되느냐, 드디어 top ball을 치게 되죠. 예. Top ball 치다가 몇 번 하면 다시 뒷땅 치죠. 악순환이라는 거죠. 그래서 선순환을 하기 위해서는 설사 이렇게 부드럽게 해서 잘 못 맞더라도 이걸 몇 번 하면 나중에는 공 맞고 잔디를 맞출 수 있다는 거예요. 공 맞고, 공 맞고 잔디를 맞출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조금 기술적인 걸로 하면 뭐냐면, 자, 제가 그랬죠. 이 같은 날인데 리딩 엣지인데, 그죠? 여기 리딩 엣지잖아요. 칩샷은 뭐냐 하면은 절대 안쪽에 있는 이 리딩 엣지에 맞으면 안 돼요. 먼저 맞으면 안 돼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평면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약간 이렇게 돼야 되지, 얘가 이렇게 들려버리면 안 돼요. 얘는 칼이거든요. 칼 같잖아. 그죠? 파고 들어가 버려요. 그래서 뭐냐면 되도록이면 보세요. 멀리 떨어지면 얘가 칼이 돼요. 근데 가까이 있게 되면은 뭐냐? 그죠? 맞는 소리가 착 하잖아요. 어떤 건 딱 하기도 하고 착 하기도 하는데, 그게 뭐냐 하면 얘가 너무 이렇게 눌러가지고 힐 쪽에 있는 이 칼날이 맞으면 안 돼요. 특히 맨땅 같은 데는 무조건 파고 들어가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뒷땅입니다. 그래서 설사 얘가 먼저 하면은 뭐냐 하면은 밑에 여기에 그 솔이라고 하죠. 바운스. 이 바운스에 의해서 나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조금 더 가까이 있더라도 이게 힐 쪽보다는 살짝 뭐 평평한 게 제일 좋겠지만은 진짜 제 생각에 그래요. 일 도라도 얘가 이렇게 힐 쪽에 있는 게 먼저 맞아버리면 문제의 소지가 상당히 많아요. 예, 지금같이 그죠? 완전히 다르거든요. 잔디가 거의 안 자랐을 때 만약에 힐 쪽으로 이렇게 하면은 그죠? 요번에 약간 top ball성이 났거든요. 지금은 뒷땅성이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그런 것 같아. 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은 뭐냐, 정확하게 맞았거든요. 얘가 요렇게 되느냐 요렇게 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틀리다는 거예요. 하, 여튼간에 잘 치는 사람은 항상 잘 치고, 어, 지금 뭐 프로 타이틀 단 사람 다 잘 치잖아요. 물론 실수할 수도 있지. 근데 저같이 이렇게 그 예전에 어, 레슨 프로 타이틀 들고 이렇게 예전에는 설사 잘 쳤다 치더라도 예, 세월이 지나면 굉장히 당황스럽거든요. 아, 저도 그렇지만 이, 이 당황스러움으로 끝나지 않고 더 열심히 예, 필드에서도 잘 치려고 노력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혹시 나는 항상 구십 대 초반도 치고 예를 들어서 팔십 대 후반도 쳤는데 갑자기 뭐 열 타 이상 나오고 막 그러더라도 예, 너무 자신을 갖다가 탓하지 마시고 하나하나 그 원인을 어, 알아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다음에 갈 때 안 하면 되지. 그렇잖아요. 예. 한번 실수는 병가지 상사라 하는 말도 있잖아요. 예, 여러분한테 이렇게 말하지만 제 스스로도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힘내세요. 잔디가 자라지 않은 사월달, 오월달은 누구나 그럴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바이.